손을 빼고 네, 걸쳤어요. 걸쳐서 받으니까 여기 뒀어요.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여기 손 빼니까 이제 이렇게 공격을 했어요. 뛰어나가면은 이제 여기서 전투가 시작되죠. 예? 뛰어나가면 전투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제 이 형태는 이렇게 하나 두고 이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톡 뛰면은 요 자리가 흑을 상당히 괴롭혀요. 왜 흑을 괴롭히냐? 지금 여기 끼워서 끊는 게 흑을 상당히 신경 쓰게 합니다. 요렇게요. 위아래 끊기는 수가 생기죠. 바로 끊는 것은 이제 가령 있고 이쪽을 끊어서 이쪽은 아주 좋아지는데 흑이 뚫리면은 이쪽이 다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끊으면 이쪽이 다치게 되죠. 세력은 만들어서 이 한 점은 끊었지만 실리는 이쪽에서 좀 손해를 보게 되죠. 노림수는 있지만 당장 끼우는 수는 잘 안 됩니다. 그렇지만 끼우는 수를 노리면서 두어 나가면 아, 기분이 나빠요. 네? 가령 이런데 백돌이 하나 오면 바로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뛰는 요 자세는 흑한테 상당히 부담이 있어요. <coughs> 그렇다고 해서 이 끼우는 수를 막기 위해서 이런 수는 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귀가 다 집으로 굳어져요. 이 귀는 원래 여기 들어가서 뭐 이런 식으로 파괴하는 수가 있는데 여기 끼우는 수 때문에 이걸 둬서 여기를 잇게 하면 집이 다 굳어져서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뛰어서 <coughs> 싸울 수도 있지만 이 수법이 흑으로서는 좀 기분이 나쁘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전에서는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바꿔치기죠. 네, 이렇게 되고요. 많이 쓰여지는 이제 변화죠. 귀에서 살고 바깥은 백세가 두터워지고요.
이렇게 살고 다음에 끊는 수가 아파요. 그래서 지키는 데까지. 흑이 좋은 데를 뒀더니 협공을 해서 흑이 싸울 수도 있지만 귀에 들어가서 실리를 차지하고 두터운 세력을 허용을 했습니다. 바둑이 이제 이렇게 되면 이 모양을 파괴하는 게 중반에 상당한 중요한 승부처가 됩니다. 모양 파괴하는 급소를 흑이 잘 뒀어요. 여기 어깨 짚는 수. 이 모양의 급소입니다. 삭감이 급소예요. <clears throat> 어깨 짚어서 이제 이렇게 하나 밀고, 보통 아래쪽 못 맞게 이쪽을 두는 건데요. 이렇게 탁 뛰면은 아까 여기 붙여서 뭐 여러 가지 노림수가 있다고 하는데 다 없어지고요. 오, 상당히 두터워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 달리는 수보다는 이렇게 나간 수가 좋습니다. 나간 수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탈출하고 계속 이렇게 뛰었는데요. 원래 다가왔을 때 약한데 지금 더 약해졌습니다. 여기 돌이 와서요. 뭔가 갈수해야 돼요. 갈수해야 되는데 네, 시침 떼고 <laughs> 막았어요. 막으니까 이제 계속 공격을 했습니다. 이 자리는 뭐 이렇게 흑이 벌리면 흑집이 생겨서 백도 얇아지고요, 모양이. 그러니까 또 이제 이렇게 두고요. 다음에 이 장면에서는 저기 빨리 들어가서 여기 흑을 좀 혼내줘야 돼요. 이거 어떻게 두시는 게 좋을까요? 아까 제가 이제 붙여 끊는 수는 에, 설명을 했는데 지금 붙여 끊는 수가 안 좋습니다. 지금은 안 좋아요. 지금은 붙여 끊으면 이쪽 잡고 이렇게 여기까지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기회 실리가 짭짤한데 여기를 뚫리면 <laughs> 바둑이 백이 상당히 엷어져요. 흑이 두텁고요. 그래서 실리는 이득 보지만 지금은 이 방법이 좋지가 않고요. 어떻게 공격을 하느냐. 급소가 있습니다. 요, 여기 두면 돼요. 여기요. 요 이선의 급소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뭐 많이 하는 얘기지만 김만수 사범 강의랑 제 강의가 좀 다릅니다. 김만수 사범은 정통파로, 예? 바둑돌이라는 게 자꾸 이선으로 자꾸 내려가면 이게 뭐 사람이 조그매져 가지고요. 예? 이선으로 내려가면 바둑이 뭐 쪼그라들어서 안 좋다. 사선, 오선으로 시원시원하게 진출해야 된다. 이게 이제 김만수 사범의 기본 강의입니다. 근데 가끔 홍 사범은 이 선에 치중을 하라 그러면 이거 듣는 우리 회원분들이 야, 그 김사범 <laughs> 말을 따라야 되느냐, 홍사범 말을 따라야 되느냐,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이 선에 치중하는 게 좋을 경우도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농담으로 김사범 있을 때는 자꾸 사선, 오선으로 두고 제가 있을 때는 이렇게 치중해라. <laughs> 뭐 이런 농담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장면에서 이 치중하는 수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 이제 밀고 올라갑니다. 차단이 돼서 큰일 났습니다. 어쩔 수 없이 후퇴를 해야 되는데 넘어가게 되죠. 막는 데까지는 선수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실리를 많이 뺏겼을 뿐 아니라 여기 두 집이 날 공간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곤마가 돼서 중앙으로 탈출해야 되는데 상당히 피곤합니다. 곤마란 뜻이 뭡니까? 피곤할 곤자입니다. 피곤한 말이 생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치중 한 방을 터뜨렸으면 백이 일거의 바둑이 이제 우세해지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바둑을 옆에서 봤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여기를 두질 않아요. 제가 좀 훈수하고 싶은 생각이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제가 훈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요즘은 안 쓰지만 이제 자주 하는 방법이 바둑판에 여기 지금 때가 묻었냐 이렇게. 요즘 바둑판을 잘 안 닦나 <laughs> 이렇게. 네. 뭐 이런 <laughs> 방법이 있죠. 어쨌든 뭐 상당히 불안합니다. 손 빼가지고요. 흑은 이제 손을 빼가지고 갈수를 해야 되는데 이제 자꾸 이제 딴 데 두고 있어요. 다음에 이제 백은 이쪽 모양이 상당히 부담이 돼요. 이 모양이 집으로 굳어지면 백이 이 모양을 당할 집이 없습니다. 백 모양이 많이 깨졌죠? 이 모양을 파괴하는 방법이요. 여기도 이제 새로운 방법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전에 쓰는 방식은 이제 요 자리를 이제 많이 가서요. 길을 지키면 뭐 이렇게 아담하게 벌려서 이제 근거를 마련하고, 달리면 사니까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서 밑에 집 모양도 있어서 뭐 큰 공격은 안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토막이 나서 요 집하고 요 집으로 굳어졌어요. 이제 큰 집이 생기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지키면 여기를 두니까, 그러면 여기를 둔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뛰어나가면은 이건 실패입니다. 이거 들여다보고요. 막 공격해서요. 이거는 백이 아주 괴로워요.
이쪽을 받으면 여기를 두려고 했는데 여기를 두면 그때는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이 삼삼 붙이는 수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젖히면 이렇게 늘어둡니다. 넘겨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면 젖혀요. 여기서 이제 이으면 거뜬히 살아버리죠. 귀에 열 집 이상 깨고 다섯 집 내고 살았거든요. 그러면 안팎 한 열다섯 집 차이가 납니다.